开始。
等会儿你别跟我唠嗑，我会唠嗑嗑唠嗑。我现在我也是朝语不行，我在这想字儿呢，完你又光说我，我他妈韩国话呀这是，我也在翻译中，你光跟我说。
你朝语还不行。石头，我加一下你这个，不用，这个这个号加一下你的微信。
啊？
啊，有。
你加我这个微信。嗯。
哎，휴휴，表兄你저 저도 진짜 애나요. 왜 자꾸 배터리가 이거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핸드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你也行，行，你就算搞。
아, 진짜. 네, 구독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부탁드려요. 울 것 같아요, 진짜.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매번마다. 아까 문자는 저희가 보냈어요. 진짜 믿어주시고 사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칠 일부터 십오 일 전에는 집까지 배송드립니다.
안 믿으신 분들은 우리 어, 비행기장에서 받아도 됩니다. 비행기장에서 물건 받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삼 일째 방송이잖아요. 첫 번째는 방송하다 전기가 갔어요. 전기. 두, 두 번째 날에는 또 신호가 없어요. 신호가 없어요. 오늘은 세 번째 날이에요. 제가 방송 세 번째 날인데 오늘에는 또 배터리가 없었어요. 아까 집중하느라 설명하느라 제 제품을 설명하느라 배터리가 나갔어요. 진짜 너무 왜 이러는지, 팔지 말라는 건지 아니면 왜 이래요? 왜 제가 왜 이래요?
咱俩是苦命的姐们儿。
아 진짜 너무 너무나 억울하세요 저는. 네, 김문지님 순금 아닙니다. 우리는 외부에만 순금이 이십사 개 순금으로 만들어 되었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 되었어요.
太把了，可借借我。
아휴, 따끈하고 포근한 세작게 찾아뵙는 라이브 방송 오픈 서들 준비 중이라 저희가 금포은 골드로 한정판 주문 제작과 실제 골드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금더 은더 꽉꽉 채워진 부자부자 금부자방에 오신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什么意思？
네, 혹시 반지 치수 신형 거로 재봤는데 맞죠? 어, 新型的他看了，他问对不对？
什么玩意儿新型的？
이런 거는 구형 신형이 호수가 달라서요. 아, 아니에요. 그 반지는 어, 요 在这儿呢.
他没在这儿吧？
뼈형님 계세요? 뼈형님, 뼈형님 계시나요?
我从样的直播，咱俩直播就别接我。
네, 반지는 이거 조절할 수 있어요. 크기 작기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나란 이거 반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 반지는 몇 호층도 다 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조절하는 거예요. 작으면 앞으로, 손가락 실하면 옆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 근심하지 마세요, 언니. 네. 보이시나요? 표정님 보이시나요? 이런 제품입니다. 제가 이제 이제 지금 방송한 네, 안녕하세요. 로이님, 표정님 알리시네요? 네, 아, 어, 그러면 한 치수 작게 구매하는 게 좋으려나요? 아니에요. 어느 치수나 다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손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알만하죠? 크면 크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이공효님, 이란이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해줘서 반갑습니다. 네, 깨봤어요. 모타님, 우리 반지는 십일만이에요. 모두 다 십일만이에요. 현물 발송드립니다. 금지에 끼라 하는데, 금지. 이거는 엄지고, 이거는 검지는 몇 번째 <laughs> 손가락이에요? 엄지. 네, 이 조절할 수 있어요. 조절할 수 있어요. 어디 끼나 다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크기 작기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에요. 이거는 조절할 수 있어서 낄 수 있어요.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크기 작기 다 조절하는 거예요. 안 맞으면 맞는 사람은 아니, 마, 맞아요. 어, 작으면 조금 늙으면 돼요. 그리고 크면 또 조금 앞으로 하면 돼요. 네, 오케이. 아, 진짜 진심으로 하는 소리인데 진짜 너무나도 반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커플러 팔찌도 있어요. 팔찌도 있어요. 이건 티프니 거예요. 티프니.
티프니.
네, 티프, 티프니 팔찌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알만하죠? 이거는 작으면 보이나요? 어. 이건 작으면 작으면 앞으로 하고 이렇게 크게 늙을 수 있어요. 아, 지금 보고 있는 제품은 위에는 이십사 개 순금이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 되었어요. 지금 보고 있는 상품은 위에는 순금으로 만들어 되었고 이 제품은 위금이에요. 백화점하고 일 대일로 나가요. 포장까지도 똑같이 나가요. 我的手机呢？
这呢，这呢，这个。
我的我的手机。 네, 지금 보고 있는 상품은 네, 한국 사람 아니에요. 저는 중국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카톡, 카톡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카톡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他跟我说谢谢师傅，你该怎么回答？
어?
我还里面怎么回答？
你没有。
예, 一下주시오. 이 제품은 위에는 순 이십사 개 순금으로 만들어 되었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 되었어요.
보이스 피싱에서 듣던 연변 억양이다. 무슨 말씀이세요? 보이스 피싱이 무엇이에요? 중국 가서 살 수 있는 거죠? 아니에요. 한국에서 우리 칠 일부터 십오 일 안에 집까지 배송드려요. 배송드립니다. 아, 당연히 보여주, 보내주죠. 왜 안 보내주세요? 안 믿으면 우리 공항에서 받아도 돼, 돼요. 받아도 돼요. 왜 안 보내줘요? 아이고, 얼만데. 그, 그 얼, 얼마나 잘 살려고 그거 안 보내줘요. 우리는 신념이, 우리는 중국에서도 오백삼 집 가맹점이 있어요. 우리 제품은 오로지 원산지 공장에서 또한 중국 업계에서도 천오백삼 집 가맹체 인점을 동급 운영하고 있어요. 실제 매장에도 우리는 중국에서 지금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보석보호검사센터에서도 주장하는 국가금속보증서 허가를 진출을 증여받았으며 또한 저희 제품마다 일러번호가 모두 다 보여 있습니다. 오케이. 자막, how much? 매개 가격마다 다 틀립니다. 금 함량하고 은 함량에 따라 가격마다 다 틀립니다. 어느 제품 캡처하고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요. 이거 라이브 방송도 헐지 않아요. 진짜 헐지 않아요. 힘들어요. 그리고 한국어를 저, 저는 중국 사람이잖아요. 한글을 이거 보는 것도 애나고 번역도 하는 게 쉽지 않고 자, 말도 잘 안 나가고 진짜 <laughs> 어려워요. 그래도 저는 견지해 보겠습니다. 자막 좀 깔아주세요. 자막, 자막 깔아주세요. 무슨 말인지 뭐 알아듣겠어요. 네? 말소리 안 듣겨요. 哎，我他们说我听不清我说的话，说是是不是这个这个的呀？
不是，
我不是朝鲜族，我是汉族。한족이에요, 저는. 我不是朝鲜族，我是汉族。但是저희 선생님은 저희 한글 선생님은 중국 조선족 선생님이세요. 한국에서 오랫동안 있는 분이세요. 아니 아니에요. 이미경님. 외부에만 외부에만 이십사 캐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어요. 우리 제품은. 你看它这个突然间一百多人，然后突然间三十八人，突然间十六个人，突然间啪八十多个人，突然间一百多人，他吓唬我。
这真是，这是好事儿。
네，嗯，那个二十二 S 雷九叉麦克斯님，我是중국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인데 저희 한국 선생님은 중국 조선족인데 한국에서 오래 살던 선생님이세요.
给我姐们吓死了，从三十八个干到一百二。
팔찌 팔찌 왼쪽에서 여섯 번째 얼마요? 잠깐만요. 왼쪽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맞죠?
给我看看戒指，
룡, 룡이다. 반지? 네, 오케이. 조밍님. 稍等一下啊。 어, 조밍님, 어, 카톡 추가하셔. 우리 반지 모양이 아주 마, 많아요. 어떤 반지가 수여된지 카톡으로 주문 사, 우리 직원 보고 사진 찍어달래요. 네. 戒指可多了，我给你看开口的吧，因为开口的可以。 중국 사람이세요? 네, 무지개님 맞아요. 찐보인 중국에서 아주 지금 인기가 많죠.
一百万，是吗？
이것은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총 무게는 이십칠 점 사이 그램이고요. 금 함량은 이 점 이팔이고 은 함량은 이십오 점 일사 그램입니다. 위에는 이십사 캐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어요. 룡이에요, 룡. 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어, 파크님, 한국에서 보는 신문하고 중국에서 또 보는 신문 다 틀려요. 우리는 그런 거 못 봐요. 우리는 그런 거 못 보고 있어요. 전번에 여기에서 저도 봤는데 중국에 한국에서 보는 거는 또 막 웃기시더라고요. <laughs> 뭐 중국어 막 비웃고 막 그런 거 많아요. 우리 또 중국에서도 또 보는 한국의 영상도 또 그래 웃겨 막 웃기고 그런 그런 게 많이 나와요. 다 한 가지예요.
一百五十多少？
没有银戒指，我们是金包银, 우리는 금포은 가게입니다. 그리고 그 금포은 대해서 우리는 그 은에 <clears throat> 금을 은에다 감싸는 거예요. 새로 나온 기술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따끈하고 파-, 포근한 새롭게 찾아뵙는 라이브 방송 오픈 서들 준비 중이라 저희가 금포은 골드로 한정판 주문 제작과 실제 골드 가게 운영도 하고 있는 금도 운도 꽉꽉 채워진 부자부자 금부자방에 오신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 진짜로 감사하겠습니다. 没有银戒吗？我们是金包银啊。 방금 범요 범요 중근 얼마예요? 刚才你给他看什么了？
戒指，
네, 순금이면 한국에서 구매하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순금은 중국에서 또 한국으로 보내고 이 시간도 오라고 그리고 또 뭐 가격도 한국에서 사면 더 높죠. 왜냐하면 그 운비가 있잖아요. 운비도 절약하고 중국에는 우리는 새로 나오는 금포은 물거요.
那是在 哪？
이거는 이것을 그래요? 네, 맞아요. 순금은 한국 지금 중국에서 폭발적인 상품인데요. 이거는 금포은이라고 합니다. 외부에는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어요. 반지요, 그거 말고 不是这个吗?
至少我看看这个，
아, 괜찮아요. 저는 운비라고 배웠어요. 금포은 말고 은반지 만드시지. 아, 지금 순은은 가성비가 높지 않잖아요. 지금 금포은은 가성비가 높아요. 네네. 이거 아까 이나 이거
这个，
캡처하세요. 사진을 캡처하고 카톡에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어느 거 어디 건지 지금 몰라요. 이 두 개 어디 거 그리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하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어느 어느 상품 그리세요?
对不对？问他，是
일 번 찬이님 일 번, 이 번, 삼 번 어느 반지 그러세요? 삼 번 오케이. 고양이. 이러면 고양이라고 하면 제가 처음 알죠. 고양이라면.
真的是太啊！
잠깐만요.
戒指三。
아, 보자. 이거는 십사만 사천 원입니다. 십사만 사천 원.
哎，不是媳妇儿这个十六，十六万。
어? 아, 십육만이에요? 잘못 계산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 십육만입니다. 십육만입니다. 외부에는 순금으로 저희 이거도 오래 꼈어요. 제가 이거도 한 이 년 정도 꼈어요. 외부에는 순금이고 내부에는 순은이에요.
외부에만 이십사 개 순금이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어요. 네, 카톡 주문하셔요. 산치 카카오 금부자 육칠팔구 주문하겠, 주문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우리는 두 부분이 있어요. 지금 보고 있는 상품은 모두 다 금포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위금도 있어요. 위금. 네, 가능해요. 어, 가능해요. 그리고 가지고 싶은 사진이 있으면 카톡에라 보내면 우리는 제작도 가능해요. 우리는 원산지 공장이잖아요. 도금이 아니라 우리는 은에, 은에 금을 감싼 새로운 기술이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영업 신고하고 라이브 하는 거예요.
你 你为什么 要习惯一定要写线上啊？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는 <clears throat> 영업 중이에요. 낮에는 영업 중이고 저녁에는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네, 위에는 이십사 개 순금이 맞아요. 위에만 위에 이십사 개 순금이고 내부에는 순은이에요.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我在弄吗？
음. 네, 위금은 이것을 위금이라고 부릅니다. 위금은 목걸이의 위금은 가격이 아주 쌉니다. 목걸이의 미금은 이십, 십이만입니다. 십이만입니다. 모두 다 십이만입니다. 네, 금, 금만 가능한가요? 금도, 금만도 가능한데, 금은 한국에서 사면 더 좋죠. 십이만이에요.
你们喜不喜欢这个戒指？
어. 이 가락지도 아주 이뻐요.
一百七了，
이 가락지도 아주 이뻐요. 잠깐만요.
这个好看呢。
이것은 금포은입니다. 금포은 아주 이뻐요. 우리 여기에는 꺼즈단이라고 해요. 비둘기, 비둘기 알. 마, 맞아요. 끄즈, 비둘기. 저는 이렇게 배웠어요. 비둘기 맞아요. 비둘기 알.
Beautiful。
<laughs> 뷰티풀. 생당님, 짭인 거 아님? 짭인 건 아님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여기에 보고 있는 상품은 위금입니다. 저희 제품은 업그레이드 된 브이 골드 소재에서 거의 변색이 없습니다. 백화점이랑 동일한 품질이고요. 미러금에서는 미러급입니다. 품질 보장해드리며 포장은 풀박으로 나갑니다. 지금 보고 있는 상품은 네, 중국 분이세요. 旁边的美女刚才露脸，好漂亮。 위금은 업그레이드된 브이 골드 소재 제품입니다. 팔 번. 네, 빠빠호. 샤넬. 이건 일 대일 모방이에요.
完了，它这个价格是怎么计算的呢？
爱马仕。
金是金的价格，银是银的价格。
음, 일 대일이에요. 십이만이에요. 십이만.
你要家的产品，如果说你佩戴以后，
십이만.
我给你拿核桃。
假如说你戴了一年不喜欢了，
음. 우리는 포장까지 풀박으로 나갑니다.
回收
포장까지 풀박으로 나가요.
价格。
십이만. 이건 위금은 아주 싸요. 어, 금포는 가격이 좀 여거만 많이 세요. 금포는 위에는 이십사 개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내부에는 순은으로 만들어졌어요. 네, 포장까지도 풀박으로 나갑니다. 백화점 상품하고 살 수 있나요? 네, 있어요. 카톡 추가하세요. 카톡 금부자 육칠팔구, 그리고 어느 상품 소요되면 캡처하세요. 캡처하고 주문하면 됩니다. 칠 일부터 십오 일까지 배송드립니다. 이체하고 안 보내면 어떻게 보증하시나? 아이고, 우리는 <laughs> 공장이에요. 그런 짓을 안 해요. 미쳤어요. 얼만데요? <laughs> 아, 안 믿으시면 공항에서 직접 받아도 됩니다. 공항까지 가서 직접 받아도 돼요. 십이만이에요. 십이만. 십이만 가지고 왜 안 보내주세요? 꼭 보내주세요. 저는 제, 제 집 식구하고 맹세할 수도 있어요. 아이고, 얼만데. 아이고, 십이만이면 얼마예요? 중국 돈으로 뭐 육백 원 한 끼 밥도 못 먹는 정도요. 정도예요. 진짜. 이만한 상품을 하고서는 공장도 하고 오백 세 집 가입 면점도 있고, 제가 왜 그 십이만 가지고서는 뭐, 뭐 물건 안 보낸다. <laughs> 안 믿으시면 공...
卡到剩俩人了。
네, 신호가 나쁜 것 같아요.
那啥，
들리나요? 지금 신호가 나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下播吧，稍等。